그래, 이번 기회에 지분 정리 좀 하고 다른 곳에 투자 좀 해봐야지. 주식이 돈을 벌어다 주지 않... 야, 너는 왜 항상 계란으로 바위를 치려고 그러냐? 뭐? 아, 그래, 알았어. 나중에 통화하자.
이게 왜 여기 있어요, 할머니?
뭐? 애비가 봤나 보지 뭐.
이번에 시험 본 거 어떻게 됐어? 뭐, 잘 봤어?
그럭저럭 봤어요.
학원을 그렇게나 많이 다녔는데 잘했어야지. 한 달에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?
왜? 벅차?
아니요. 잘 먹었습니다.
학교 다녀올게요.
야, 매점 가자. 야, 초코빵 먹어야 돼, 초코빵. 난 매점빵.
네!
미리 왔으면 얘기를 해야지. 한 시간을 기다렸잖아. 반항하는 거야?
학교가 좀 일찍 끝나서.
다음번에 꼭 말해. 공부해? 그래. 다음번에 꼭 시험 잘 봐야 한다. 그래. 꼭 1등 해야 해.
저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는데 지방대 나오셨잖아요. 뚱뚱들만 다닌다는 그 학교 나오셔서 왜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세요? 아빠가 뭘 원하는지 알겠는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승원이가 시험에서 5점이나 떨어졌어요.
어? 아유, 어떡하냐 그래? 학원을 더 보내야 되나?
학원을 더 보내는 건 문제가 아닌데요. 이 자식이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고 이러다 지방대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아휴, 그 꼴을 어떻게 봐야 될지.
에휴, 어린 녀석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.
어? 승원아! 어디가 수업?
네, 어쩐 일이세요?
네 담임 선생님 좀 뵙고 오는 길이다. 네 성적이 요즘 말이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. 성의 표시도 좀 할 겸.
제 성적 봤어요?
다 알 방법이 있지. 근데 너 그래서 명문대 가겠냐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건 다 뭐예요?
네 중학교 때 성적표. 이건 1등 했을 때, 이거랑 이것도.
그만 좀 하세요, 제발. 왜 중학교 때 제 성적표를 아버지가 갖고 계세요?
아니 이 자식 말버릇이. 네가 잘해야 말이지. 아빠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너 아빠 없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어?
지랄하네. 지가 뭐 그리 잘났다고.
아니 이 새끼가 이씨. 아빠가 말 잘 들으라고 했지. 도대체 무슨 잡생각 하는 거야? 이 중요한 시기에. 어? 이번에 하려던 사업이 잘 안 돼서 지방에 좀 내려왔어. 할머니 말 잘 듣고 있어라. 당분간 학원은 좀 끊고.
이 개 같은 새끼.
음, 음, 어. 승원 애비? 어, 승원 아빠 지금 해외로 출장 갔잖아. 어. 아, 아마 무슨 중요한 일이 있나 봐. 어. 뭐? 승원이 학원? 아, 승원이 학원을 이제 지 혼자 할 줄도 알아야지. 언제까지 학원만 다녀? 어, 그래. 어, 그래, 알았어. 들어가. 음. 하나님, 저희 아들을 붙들어 주세요. 그 아들이 어디 있는지는 알지 못하나 하나님은 알고 계시오니 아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조용히 좀 하세요. 조용히 좀 하시라고요.
야, 너는 지금 아빠가 사라졌는데 궁금하지도 않아?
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? 학원비 나서 주고 사라지던가, 씨.
너는 지금 이 상황에서 학원 얘기가 나와?
왜요? 벅차요? 말은 존나게 많아요.
너 말 다 했니? 막말로 지금 네가 누리고 있는 옷이며 책이며 어느 것 하나 네 손으로 이룬 거 있어? 분수를 알아야지, 분수를. 응?
뭐? 뭐라고요? 저기 저 수많은 상장들 내가 어떻게 얻은 건데요? 학원? 부부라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왜 이래 이거? 이런.
예! 닥쳐! 닥치라고!
잘 들어. 세상 모든 사람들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. 그냥 너희들은 하던 대로 날 위해 움직이면 돼. 잘난 척하지 마. 잘난 척하지 마. 잘난 척하지 마. 잘난 척하지 마.